네, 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래머 알바입니다. 오늘은 주식 자동매매 42강 KOA Studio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어떻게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개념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KOA Studio를 열어보시게 되면 저희가 중요한 데이터들은 주식 체결, 그리고 장 시작 시간, 그리고 잔고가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이유는 먼저 주식 체결 같은 경우 우선 이걸 잠깐 보실까요? 주식 체결 같은 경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매도호가와 매수호가가 쌓여있죠. 여기서 만약에 586876에서 한 주가 마이너스 된다면, 즉 누가 산다면 이게 한 틱이 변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가 한 주를 또 줄여준다면 2가 된다면 또 한 틱이 변한 거고, 이렇게 하나와 한 호가가 이렇게 변하는 순간을 한 틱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 틱 정보가 변할 때마다 어떤 데이터를 보내냐면 주식 체결 때 이렇게 많은 데이터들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체결 시간부터 그 다음에 하한가 발생 시간, 그리고 전일 동시간 거래량 비율까지 전부 다 보내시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저희가 현재가죠. 현재가가 얼마인지 알아야지 저희가 기준가, 예를 들어서 매도가라고 합시다. 현재가가 7만원이고 우리 매도가가 71,000원이다. 이렇게 된다면 매도가 되지 않겠죠. 근데 만약에 71,000원이 딱 되는 순간 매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조건을 걸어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가이고, 뿐만 아니라 이 현재가들을 쫙 모아서 1분 동안 모았다. 그러면 뭐죠? 1분 봉이죠. 그리고 3분 동안 모았다. 3분 봉이죠. 그리고 3분을 데이터 중에서 저희가 어떤 moving average라든가 여러가지 기술을 사용해서 이렇게 5일 이평선, 그리고 또는 5분 이평선, 3분 이평선, 이렇게 이평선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반드시 이거 주식 체결에 대한 현재가가 들어와야지만 저희가 어떤 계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장 시작 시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장 시작하기 전 뭐 9시 전 8시 반 정도에서 저희가 해야 될 어떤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장 마감 후에 종목을 검색하는 그런 것들도 할 수도 있고, 이런 종목 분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 시작 시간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잔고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현재 체결이 되었다. 체결이 되었으면 잔고가 변하겠죠. 매수가 되었든 매도가 되었든 수량이 변할 것이고, 또는 새로운 종목이 편입될 것이고 이탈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잔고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큰 세 개가 필요한데, 다른 분들께서는 원하시는 것들은 이렇게 실시간 데이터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주식 체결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앞에 이 번호들 있죠. 이 번호들이 FID 번호입니다. FID 번호를 알고 있으면 저희가 원하는 데이터들을 요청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11을 넣어야지만 저희가 전일 대비라는 어떤 값을 얻을 수 있고 10이라는 데이터를 넣어야지만 현재가라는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반드시 이 숫자들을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컴퓨터는 이 한글을 알지 못해요. 이 숫자만 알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희가 이렇게 FID 번호라는 이 정보를 나중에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쭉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종목에 대해서 그러면 체결 정보를 알고 싶으면 어떤 함수를 쓰냐면 set real reg라는 함수를 씁니다. Set real reg를 할 때 화면 번호, 저희가 항상 화면 번호를 넣었죠. 그 다음에 실시간 FID 리스트, 아까 전에 보셨죠. 10, 현재가는 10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코드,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00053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실시간 등록 타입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뒤에서 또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자, 우선 예제를 보시게 되면은 자, set real reg를 했을 때 화면 번호는 스크린 번호라고 하죠. 1부터 99까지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 종목 코드는 005930 이런 식으로, 그 다음 FID 번호는 예를 들어 10 또는 뭐 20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시간 등록 타입 같은 경우는 우리는 여러 종목을 연속으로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1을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즉 set real reg, 스크린 번호, 종목 코드 번호, 그 다음에 FID 번호, 그 다음에 실시간 등록 타입 이렇게 하시게 되면 저희가 원하는 정보가 틱이 변할 때마다 실시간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실제 코드를 잠깐 보시게 되면 나중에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set real reg, screen number, 종목 코드, FID 번호 1 이런 식으로 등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나중에 portfolio stock tick이라는 곳에다가 우리가 매매하고자 하는 모든 종목들을 다 집어넣었거든요. 이렇게 넣어 놓으니까 이 방에서 종목 코드만 이렇게 가져오게 된다면 우리가 원하는 어떤 데이터에 대한 정보들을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실시간 데이터이고, 그리고 만약에 실시간 데이터가 이렇게 저희가 요청을 했죠. set real reg라고 저희 컴퓨터에서 키움 서버로 set real reg를 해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요청을 했다. 그리고 호가가 변할 때마다 현재가가 계속 날라오게 됩니다. 날라올 때 어떻게 받느냐? 그때는 getCom real data라고 있습니다. getCom real data를 쳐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getCom real data, getCom real data 종목 코드 실시간 FID 번호를 넣게 된다면 getCom real data 그 다음에 10 이걸 하시게 되면 한 틱이 변할 때마다 현재가를 얻어올 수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getCom real data S code, 그 다음에 FID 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FID 번호를 다 모아 놓은 그 코드가 있습니다. 이거 인터넷에 공유되는 코드인데 이거를 전부 다 이렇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FID 번호가 전부 다 입력되어 있는 걸 보이시죠? 주식 체결에 대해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걸 다 긁어 가셔가지고 새로운 스크립트로 하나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키움 타입이라는 새로운 어떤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여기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게 되면 나중에 이 클래스, 그러니까 키움 타입의 real type 클래스에 들어가서 send type 또는 real type에 들어간 후에 이 dictionary 정보들을 저희가 원하는 대로 받아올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좀 드리자면 제일 먼저 우리 컴퓨터에서 원하는 종목들을 다 이렇게 sorting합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키움 서버에 우리가 원하는 정보에 대한 현재가를 계속 요청합니다. 요청할 때는 set real reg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키움 서버에서는 이 많은 종목들이 틱이 변할 때마다 현재가를 계속 넘겨줍니다. 넘겨주고 이 현재가를 받아오기 위해서는 getcom real data 종목 코드 번호, FID 번호 치시면 1초에도 수십 개 또는 수백 개 데이터가 쫙 넘어옵니다. 이렇게 넘어와서 넘어올 때 또 종목 코드 번호도 넘어오고 현재가도 넘어오니까 저희가 이제 만약에 뭐 삼성전자가 59,000원이면 사라 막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자동매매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개념 위주로 설명드렸는데 혹시 어렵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좀 잘 설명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광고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